네, 여러분들, 오늘은 제가 어, 춘천 어, 강촌 쪽에 블링블링 펜션으로 왔습니다. 와, 공기 너무 좋은데요. 어, 주변에 스키장도 있고요. 골프장에다가 레고랜드 여러가지 관광지가 있고요. 그리고 역세권입니다. 경춘, 경춘선하고 가까워요.
와우, 좋죠.
블링블링 펜션 이백삼 호입니다, 여러분들. 와, 그 전에 여러분들 마운티뷰 이백삼 호인데요.
멋있죠?
여러분들 어, 네 명 기준이고 최대 여섯 명까지 들어갈 수 있어요. 어, 평일 기준으로 어, 구만 원이고요. 주말은 십육만 원입니다. 성수기는 네, 가격 변동이 또 됩니다. 와, 굉장히 넓어요, 여러분들. 어, 침구류도 정말 색깔이 좋고요. 어, 소파도 따로 있고, 와우, 화장실 굉장히 넓다는 점. 그리고 이게 복층 형태라서 어, 또 복층에도 침대가 있네요. 와우. 와, 대박. 조명이 아름답네. 네, 침대 두 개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와우.
이게 스파식으로 돼 있네, 보니까. 와, 네, 화장실도 여기 깔끔하게 돼 있죠. 네, 당연히 주방도 다 있고요. 전자레인지까지, 냉장고. 와, 이 정도면 정말 가성비가 좋은 것 같습니다. 구만 원.
블링블링 펜션 백일 호입니다.
평일 기준.
여러분들 작은 방.
여러분들, 네, 작은 방이고요. 네, 이 인 기준이고, 어, 평일에는 육만 원이고요. 주말에는 십이만 원입니다. 와, 굉장히 저렴하고 가성비가 좋아요. 와, 복층까지 있는데 평일에 육만 원이다? 와, 저 같으면 바로 예약해서 이렇게 추억을 남기고 갈 것 같습니다. 와, 진짜 커플들이 쓰기 너무 좋은 방이고, 와, 보십시오 여러분들. 정말 아담, 아담하지도 않고 크기도 크기도 적당하고 있다는 점.
이렇게 복층까지.
복층에 이렇게 그렇습니다. 침대가 있어, 침대. 와, 보이시죠 여러분들? 화장실. 와, 굉장히 청결합니다. 진짜 넓어요, 화장실이. 전자레인지하고 있을 건 다 있습니다. 주방 조리기 도구도 그렇고.
저는 씨엔 블랙 펜션입니다. 블링블링 펜션 바로 옆에 있는 곳인데 블랙 백이 호입니다.
와, 네.
여러분들 일 층에 있고요.
네, 평일에 구만 원, 네, 주말에는 십이만 원, 십육만 원입니다. 십육만 원. 와우, 진짜 가성비 좋다. 여러분들 춘천 오시면은 펜션이 다 비싸요. 근데 여기는 시설도 좋은 뿐더러, 네, 정말 복층까지 있어, 복층. 와, 이 정도면 정말 거저먹기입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또 침대 있고요. 똑같이 침대가 두 개 다 있습니다. 블랙 이백삼 호입니다.
네, 여기
여기는 작은 방이고요. 뭐 이 인, 이, 삼 인 기준이고, 어, 평일에는 육만 원이고요. 어, 주말은 십이만 원입니다. 정말 가성비가 좋은 방입니다, 여러분들. 어, 똑같이 복층 형태로 이루-, 이루어져 있어요, 여러분들. 네. 와우, 대박이죠, 여러분들. 네, 정말 상권 좋은 위치에 자리 잡고 있는데도 가격이 저렴합니다. 이렇게 또 욕실도 청결하고 좋네요. 어, 여러분들 진짜 잘 나가는 객실입니다. 어, 여기는 평일 기준으로 구만 원, 네, 주말은 십육만 원입니다.
아,
복층도 있네요. 정말 깔끔하게 되어 있네. 여기 블링블링 펜션에 제일 잘 나가는 객실입니다.
여러분들, 네, 블링블링 펜션 그리고 씨엔 블랙, 네, 두 개 다 제가 방을 봤는데 아, 숙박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진짜 여러분들 춘천의 가성비를 생각하신다. 어, 복층이 있는데도 저렴하게 받으시고 커플들끼리 가족들끼리 오셔가지고 많은 이용 바랍니다. 애견 동반까지 가능한 펜션입니다. 감사합니다.